이 첫 번째 요리를 보여드릴 브루스케타는 저희 무띠 좀 finely chop이라고 하는 제품을 좀 쓸 건데요. 이 finely chop을 따서 지금 제가 앞에 이렇게 보여드렸듯이 채반에 이렇게 받쳐갖고 가육을 좀 이렇게 좀 남겨놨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생각하실 때 어, 밑에 남아있는 즙이나 주스들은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 즙이나 주스들도 세 번째 요리에 사용할 겁니다. 예, 해서 버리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것들이 좀 귀찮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저희 다두라타 토마토를 이용해서 브루스케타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지금 첫 번째 요리인 브루스케타라고 하는 요리는 뭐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스페인에서는 타파스라고 하는 요리와 좀 비슷합니다. 예. 타파스의 좀 어원을 찾아보면은 뭐 가리다, 덮다라는 뜻하고 좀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처음에 어원을 보면은 이렇게 와인이나 맥주를 마실 때 이렇게 날파리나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빵 위에 이제 음식을 올려갖고 잔 위에 이제 뚜껑식으로 덮어갖고 주는 음식이 어원으로 이제 처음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주 겸 뚜껑으로 덮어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예, 해주는 그런 안주 겸 간단한 핑거푸드의 음식입니다. 저희가 우선은 쭉 메뉴 중에서 전체 요리로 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서 준비를 좀 했고요. 그리고 저도 여러 가지 메뉴를 하면서 가끔씩 팝업도 하고 레스토랑을 빌려서 이렇게 다이닝도 좀 해보는데 이렇게 냉동생지나 여러 가지 빵들을 좀 써보려고 하면은 식전빵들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예, 이렇게 페스츄리류라든지 달고 좀 그런 좀 맛있는 그런 빵들은 좀 많은데 좀 이렇게 식전빵으로 쓸 수 있는 담백한 빵들이 좀 없어갖고 좀 아쉬웠는데 저희가 요번에 독일에서 저기 그린 올리브가 좀 첨가된 치아바타를 하나 수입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올리브 치아바타인데요. 이 올리브 치아바타를 이용해서 지금 브루스케타를 만들 예정이고요. 예. 해서 지금 브루스케타를 준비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레시피대로 모든 재료를 다 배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채반에 받쳐 있는 지금 토마토를 좀 안에다 집어넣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토마토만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 다두라타 가육을 지금 뺐는데요. 이 다두라타를 같이 섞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고 지금 그린 올리브하고 블랙 올리브 그리고 caper 그리고 엔초비라고 저희 멸치처럼 쓰는, 이태리에 쓰는, 예, 젓갈 같은 느낌의 음식입니다. 예, 그래서 엔초비를 좀 넣어서 감칠맛을 좀 높였고요. 그리고 양파, 정양파를 좀 넣고요. 지금 보시면 양이 좀 많아 보이시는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패널을 좀 초대를 했습니다. 제가 이 음식을 만들어 갖고 제가 먹어보고 아 맛있습니다라고 하면은 좀 신뢰가 좀 안 생길 것 같아 갖고 이 만든 음식을 가지고 패널분들한테 좀 드셔보시고 어떤 맛인지 좀 이렇게 감상평을 좀 한번 이렇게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좀 패널분들을 모신 분들한테 좀 대접을 해보고자, 예, 해서 좀 음식을 좀 많이 준비를 해갖고, 예, 양이 좀 많습니다. 하고 치즈는 지금 에멘탈 치즈하고 체다 치즈를 준비했는데요. 뭐 둘 중에 하나만 넣어도 되고 두 개를 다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두 개를 다 집어넣고요. 해서 올리브오일을 넣고 소금과 후추를 넣어서 섞어주시면은, 예, 간단하게 빵 위에 올라가는 토핑이 준비가 다 됩니다. 예, 이 토핑은 이게 빵 위에 올려서 이렇게 브루스케타로 드셔도 좋고요. 뭐 집에 크래커나 간단하게 손님이 왔을 때 준비를 해도 좋습니다. 사실 만들기가 상당히 간단하고 좋은데요. 이게 맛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칵테일 리셉션이나 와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줄 때도 좋고, 그리고 이게 사실 이렇게 업장에서는 웰컴 디시로 이렇게 한 조각 주실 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한국 문화가 좀 정이 좀 많은 문화라서요. 손님이 들어왔을 때 웰컴 디시로 이런 거 한 조각 주면은 잘 못 나가십니다. <laughs> 그래서 더 큰 메뉴를 시킬 수 있게끔, 예, 이런 것들을 미끼 상품으로 좀 주시면은, 예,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 예, 아, 바질 찹을 좀 해갖고 같이 좀 뿌려줬습니다. 그래서 토핑은 다 준비가 됐고요. 그리고 올리브 치아바타를 좀 두툼하게 해서 좀 잘라서 빵을 좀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시죠? 아까 제가 스페인에 타파스가 있고 이태리에 브루스케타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타파스랑 브루스케타가 어떻게 틀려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네이버의 어원을 찾아보면요, 타파스는 이 빵에다가 올리브유와 소금 후추를 뿌려서 굽는다고 그러는데, 브루스케타는 이렇게 마늘을 잘라갖고 빵 위에 바르라고 돼 있습니다. 마늘향이 좀 배라고. 아무것도 아닌데 그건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냥. <laughs> 예. 사실 이태리 음식을 보면은 우리랑 좀 비슷하게 마늘을 좀 상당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리보 올리오, 알리고, 아니, 알리오 올리고라고 해서 마늘 향을 낸 올리브오일도 많이 쓰고요. 저희가 참기름, 들기름 쓰듯이 얘네들도 올리브오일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년 무띠랑 협업을 하기 때문에 까를로라고 하는 이태리 셰프가, 이렇게 무띠 소속 이태리 셰프가 오거든요. 그 친구가 왔을 때 항상 음식 할 때 보면은 이렇게 다진 마늘을 담아놓은 통에다가 올리브오일을 담아갖고 올리브 향을 내는 그 향유로 이렇게 음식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저희랑 좀 음식 문화가 좀 비슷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 올리브를 살짝 발라주고요. 소금을 좀 살짝 뿌려서 오븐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레시피 보면은 그릴에 살짝 구워도 되는데요. 아마 대부분 그릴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오븐에 굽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오븐에 지금 미리 구워놓은 예, 빵을 지금 뺐고요. 예, 방금 와서 좀 뜨거워서 예, 여기에 완성 요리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보이시나요? 사실 뭐 이것저것 강의도 좀 하고 세미나도 많이 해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생방송은 처음이라 정말 긴장을 많이 했고요. 정말 떨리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살짝 가니쉬로 이런 소렐이나 chervil 잎 같은 거를 좀 올려갖고 가니쉬로 좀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요리가 완성이 됐고요.